잠깐만요. 예, 무슨 안내가 서가지고. 자, 우리 오늘 말씀 제목은 렘넌트의 말씀 흐름입니다. 제목은 렘넌트의 말씀 흐름입니다. 오늘은 시험도 앞두고 있고요. 또 종강 앞두고 있죠. 그런데 이제 지금까지 이제 화요 집회 때 주셨던 말씀들이 어떤 말씀들이 주어졌는지 잠깐 좀 확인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 말씀을 좀 확인하면서 또 우리 렘넌트 현장의 언약을 붙잡는 시간 되길 바라고요. <clears throat> 그 말씀의 흐름입니다. 흐름. 이제 그 2021년 1년 1월부터 또 지금 이제 6월이 시작됐죠. 1년의 반이죠. 이제 어떻게 말씀이 흘러갔는가. 이 흐름을 몰라도 그 이제 개인 신앙생활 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예, 그 언약 그리스도만 딱 잡으면 됩니다. 개인 신앙생활 하는데. 하나님 자녀의 신분 권세, 또 오직 복음, 그리스도, 또 흔들릴 때는 다섯 가지 확신. 지난주 메시지 때 우리 김창영 목사님 말씀 주셨잖아요. 다섯 가지 확신 딱 잡고 그렇게 하면은 개인 신앙생활 하는 데는 아무 문제 없어요. 굳이 흐름까지 <laughs> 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근데 흐름을 타려고 한다. 흐름을 탄다 하면 왜 그러냐면은 전도를 하려고 하면 흐름이 필요해요. 네, 전도를 하려면. 그래서 우리 오늘 이 자리에 모여 있는데 그 대상이 우리 렘넌트들이 각 속해 있는 대학의 1%고 0%란 말입니다. 예, 말씀 가지고 학교의 복음화를 위해서, 전도 위해서 그 세워진 렘넌트이기 때문에, 그래서 전도하려면 흐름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그리고 또 흐름을 왜 아는 것이 중요한가라고 할 때 말씀의 그 흐름의 종착지가 바로 오직 그리스도가 되기 위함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직 그리스도. 그리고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게 되면은 중요한 것을 딱 선택해서 집중을 할 수 있어요. 예, 말씀 흐름 따라가면. 그래서 뭐 이제 다른 거 한다고 이제 시간을 헛보내거나 그렇지 않게 됩니다. 딱 말씀에서 강조하는 그거를 딱 하게 됩니다. 선택과 집중을 제대로 할 수 있죠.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면은 미리 응답을 받습니다. 예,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제 반대 걸 한번 이제 예화로 얘기를 할게요. 세상 것도 글로벌 어젠다를 알잖아요. 그러면은 돈 벌어요.
예, 그러면 그 흐름을 딱 따라가거든요. 근데 지금 그렇듯이 말씀도 하나님께서 말씀이 강단을 통해서 또 본부를 통해서 이제 다락방에서 말씀을 딱 선포하는데 그 흐름을 따라가면은 미리 응답을 받는다는 겁니다. 원리가 비슷해요. 예, 말씀. 자, 그러면 첫 번째입니다. 자, 1대지. 말씀의 흐름이 무엇인가? 어떤 우리가 말씀을 받았는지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우리 모든 다락방하는 교회에 원단해 주셨던 말씀은 하나일 겁니다. 237 전도를 위한 응답의 현장이다. 이런 주제로 말씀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또 그 한 문장이 세 가지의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237 전도, 그리고 두 번째 응답, 또 세 번째 현장. 237 전도는 과거에 했던 전도가 아니라 찾아오는 전도입니다. 찾아가는 전도가 아니라 찾아오는 전도고, 또 플랫폼 전도입니다. 사람들이 모이는 전도입니다. 자, 그리고 응답은 우리가 복음이 오직이 되어진다는 응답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현장이란, 그리고 응답은 복음이 오직되고 영적인 서밋이 될 겁니다. 현장은 렘넌트들이 속해 있는 그 교회와 가정과 또 렘넌트들이 하고 있는 그 학교, 대학 현장입니다. 학업. 다시 정리할게요. 그 현장에 복음이 오직되어지고 영적 서밋이 될 것이라는 응답을 올 한 해 주시겠답니다. 그리고 렘넌트들이 사람들이 찾아오는 플랫폼 전도가 되게끔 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러면서 1월 달부터 6월 달까지 쭉 말씀을 주십니다. 잘 이해가 되지 않아도 그냥 넘어가세요. 이제 그 메시지가 이렇게 주셨구나라는 걸 확인하면 됩니다. 자, 1월 달에 주셨던 주제는 말씀과 기도와 전도였어요. 지금 다시 이 메시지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1월 달에 주셨는데, 근데 말씀, 기도, 전도 속에 이 방향을 맞추고 갈 때 복음이 오직이 되어진다는 거죠. 그 응답을 받는다는 거죠. 말씀과 기도, 전도. 자, 말씀과 기도, 전도 속에 복음 오직 되어지는데, 그러면 우리의 생활 속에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현장도 있는 2월 달에 주신 말씀입니다. 빈 곳이 있다는 겁니다. 예. 그 빈 곳이 빈 곳에서 치유되어지고 서밋 될 것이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렘넌트 불신자들의 빈 곳은 재앙과 저주 운명이거든요. 근데 하나님 자녀도 빈 곳이 있습니다. 그곳에 말씀이 있고 언약이 있으면은 거기서 치유되면 됩니다.
거기서 그 빈 곳에서 말씀과 기도, 전도의 방향을 타면은 그곳이 치유될 것이고 그곳이 서밋 될 겁니다. 그래서 렘넌트하고 불신자는 판이 달라요. 판이, 근본 판이. 그것을 딱 기억하고 확신 가지고 도전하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그 빈 곳에서 치유받을 건데 3월에 주신 말씀입니다. 집중해라 하셨어요. 그곳에서 말씀, 기도, 전도로 집중하라고 하셨어요. 그럴 때 그 치유될 것이고 서밋 될 거라고 하셨죠. 4월에는 이것이 마지막 사명이라고 하셨어요. 이렇게 렘넌트들이 현장에서 그리고 그 빈 곳에서 복음으로 집중하고 그 언약을 누리는 그것이 마지막 사명이다. 그럼 살아난다. 지난 5월 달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주셨는데 영적 전쟁이라는 주제 속에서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 생각을 하라 이렇게 말씀을 많이 강조하셨습니다. 지금도 메시지가 강조되고 있고요. 예. 자, 이렇게 말씀이 흘러갑니다. 237 전도를 위한 응답의 현장으로 되게끔 이렇게 말씀 흐름 속에 하십니다. 자, 그러면 렘넌트들이 이런 말씀들을 한번 좀 참고하고, 이거는 화요 집회 때 메시지를 가지고 정리를 한 거예요. 렘넌트들 각자 강단에 교회마다 강단 메시지는 다 다를 겁니다. 아마 이제 지난 주보들을 좀 보면서 시간이 있을 때 이제 시험 다 끝나고 시간이 있으면 주보를 보면서 말씀을 가지고 제목만 딱 적어보고요. 그리고 그 달의 주제가 무엇인지를 한번 다 기록해봐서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상당히 그 전도하는 데 있어서는 중요하다니까요. 이 말씀의 흐름을 아는 게. 알겠죠? 그러면 미리 응답을 딱 받을 수 있어요. 어떤 게 선택과 집중을 딱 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어떠냐면은 저는 빈 곳에 저도 빈 곳이 많잖아요. 그곳에다가 어떻게 하면 이거 치유를 복음, 오직 복음으로 치유하게 할까라는 고민을 상당히 많이 해요. 막 걷기도 하고 막 여러 가지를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신한대학교 시험 이후에 또 모일 거예요. 모이면은 모여서 그 학교 현장에 또 우리 이제 치유 컨텐츠 그거를 매주마다 이렇게 준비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말씀 가지고 전도하려면은 고민해요. <laughs> 전도하기 위해서. 자, 그럼 이렇게 자, 첫 번째 무엇인가요? 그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어떻게 말씀을 흐름을 누릴 수 있을까? 어떻게 말씀 흐름을 누릴 수 있냐면 첫 번째입니다. 강단 말씀을 통해서 누리는 거예요. 강단의 예배를 통해서 렘넌트들이 말씀을 딱 받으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찾는 겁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주시죠. 근데 그 말씀은 그 237 전도의 말씀 속에서 나오는 말씀들이에요. 그래서 그걸 다 묵상하고 잡는 겁니다. 두 번째, 이번에 여름 수련회 통해서 그 말씀을 붙잡을 수 있어요. 가장 다가오는 여름 수련회가 렘넌트 교사 강습회입니다. 성경학교, 그 렘넌트 사역자 및 세미나인데 옛날에는 성경학교 메시지가 주어지는 거죠. 그때 이러한 말씀의 흐름들이 줍니다. 그때 렘넌트들이 그 말씀을 다 중요하게 다 붙잡고 또 WRC와 또 리더 수련회 이런 걸 가지고도 미리미리 다 기도하면서 준비하는 거예요. 지금 등록 안내는 아직까지 없지만은 그 중요한 수련회를 드려요. 지금은 이제 학교 공부하지만 끝나고 난 다음에 딱 하세요. 말씀 흐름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어떻게 누리냐? 말씀 묵상을 통해서 누려지게 됩니다. 말씀 묵상. 자, 이렇게 저의 예화를 한 개 통해서 이게 이거 얘기하고 또 마치도록 할게요. 자, 저는 그 1월부터 5월까지 이 말씀 흐름을 쫙 보면서 제가 이제 묵상하면서 생각했던 것이 있어요. 이게 첫 번째가, 어떤 사람이든지 어떤 현장이든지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 이제 빙산의 일각이라 하잖아요. 예, 그 문제가 이제 보이는 거라 하면은 그 밑에 있는 것은 더 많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것을 보이는 것을 현실이라. 그리고 그 밑에 안 보이는 것이 사실과 진실이다. 그리고 불신자가 죽었다 깨나도 모르는 거 있는데 그게 영적 사실이다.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치유 컨텐츠를 구상하고 있어요. 그래서 불신자 상태일 때 어떻게 하냐, 그 현실 문제는 어떻게 하냐? 현실 문제 간단합니다. 없는 사람 없으니까 바로 불신자 6가지 상태에서 그 부분에서 그 현실 문제를 보게 해주면 되죠. 사실은 뭐냐면은 오래 각인된 거, 습관된 거, 그것 때문에 당연히 이 보이는 문제가 올 수밖에 없다는 거.
진실이 뭐냐면은 당신이 받아들이기는 힘들겠지만 어쩔 수 없이 노예되어지고 포로되어지고 소극되어 있다고. 나 중심 물질 성공에. 아무리 움직이려고 빠져나오려 해도 사단이 만들어 놓은 가두리 양식장에서 나올 수 없는 운명 속에 있다는 거. 영적 사실이란 그제서야 당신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은 안 된다는 거. 그것을 어떻게 하면 <laughs> 플랫폼화 컨텐츠화 시킬까? 이거를 묵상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말씀 흐름에서 나왔는데 저의 빈 곳에서 발견되어졌어요. 이건 메시지지만 저의 빈 곳에서 발견된 겁니다. 아무리 하려도 안 되는 거예요. 생각해 보니까 이게 각인된 거야. <laughs> 습관된 거야. 그리고 이거는 와, 나중심 물질 성공이라는 그 속성 속에서 깊이 뿌리 내려지는 거 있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오직 복음 아니면. 그런 묵상 속에서 말씀을 생각하고 있다가 그렇지. 이거는 내 문제이기도 하지만은 어떤 현장에 어느 조직이 있는지 이 문제는 맞는 거다. 그래서 그 길을 위해서 이제 렘넌트는 이제 방학하면은 이제 시작하자. <laughs> 지금부터 저는 이제 하고 있고 그렇게 이제 준비하고 있어요. 말씀의 흐름을 우리 렘넌트들이 이제 각자마다 다르겠죠. 저는 제 나름대로 묵상한 거고 렘넌트들도 묵상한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현장에서 멋있는 이 복음 플랫폼 작품이 나오길 빌어요. 지금 이제 신한대 사역 중에 포럼을 잠깐 하자면은 어제도 어제 아래죠. 우리 윤희하고 같이 이제 지교회 모임 마치고 밥 먹는데 윤희가 옆에 교수님 인사하더라고요. 밥 먹는데 <laughs> 학교 가르쳐주는 교수님이라고. 이렇게 이제 교수님 만나기도 하고 윤희가 교수님과 관계가 좋아요. 근데 이번에 졸업해요. <laughs> 그러면 이제 그게 없죠. 근데 저는 어떤 마음이 있냐면은 아 그래, 교수님들과 학생 학교에서 가장 필요한 건 뭐냐면 학생들에게 살릴 수 있는, 학생들을 살리고 도울 수 있는 그 컨텐츠가 아니겠나. 근데 만약에 이 우리가 지교에서 너무 조급하지 말고 딱 이 부분을 준비해서 기도하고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이런 윤희를 통해서 만났던 교수님 관계가 좋잖아요. 통해서 이런 부분들을 만나서 연결이 되어서 복음이 들려지게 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렘넌트들이 이 말씀 흐름 속에서 멀리 여유 있게 학교 현장을 부으면서 이제 복음 운동을 위해서 모든 학생들이 복음 들을 수 있도록 방향 맞추고 준비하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되게 정리가 잘 되지 않는 것 같아요. <laughs> 하지만 우리 렘넌트들이 나름 은혜 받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237 전도할 수 있고 또 정말 치유되어지고 서밋되어지는 증거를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말씀 따라가면서 오직 복음으로 치유받아 어떤 현장에서도 서밋되어지는 현장에 살릴 수 있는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잠자고 있는 많은 복음 없는 대학들이 살아나는 증거를 우리 렘넌트들 현장 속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